독일에서 새로 출시된 역사상 가장 강력한 드라이어. 분당 13 만회 회전 가능. 초당 52m의 강력한 바람, 속도 180파스칼의 압력. 해변에서 부는 5급 강풍처럼 강력합니다. 키보드와 컴퓨터 본체의 먼지를 청소하는 데에도, 야외에서 캠프파이어를 피우는 데에도, 심지어 차량 내 구석구석, 차량 표면의 나뭇잎, 눈 그리고 잡동사니 정리하는 데에도, 차량 위의 빗물 제거에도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 탑재, 차가 있든 없든 하나쯤은 꼭 필요합니다. 3단계 속도 조절 가능, 1초 만에 시작되며 원하는 곳 어디든지 불 수 있습니다. 3000m와 리튬 배터리 2개 장착, 한 번 충전으로 한 달 연속 사용 가능. 마지막 1시간 동안 90% 할인, 특별 가격, 서둘러 구매하세요.